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신가요? 아, 내가 언제까지 풀에이치디 웹캠을 사용해야 하는 걸까? 지금 웹캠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 높은 사양의 웹캠은 나오지 않는 걸까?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고급 웹캠에 대한 열망이 가득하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 주인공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웹캠은 없었다. 엘가토 페이스캠 프로입니다. 이전 출시된 풀에이치디 모델 엘가토 페이스캠 대비 성능이 크게 향상된 모델입니다. 요약하면 최대 포케이 육십 프레임 캡처가 가능한 웹캠이에요. 사실 이 제품도 이것만으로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왜? 일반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고 있는 웹캠 중에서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 비투비가 아닌 비투씨 기준에서 일반적인 소비자를 겨냥한 웹캠 중에서는 최초입니다. 이전과 결은 비슷합니다. 소니, 스타비스, 씨모스 센서를 활용합니다. 그런데 엘가토가 그 센서의 구체적인 제원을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세한 부분들은 저도 설명드리기 어렵습니다. 그저 일 점 팔분의 일 인치 크기를 지녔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조금 섭한 부분이 있어요. 엘가토 포함 대부분의 이 웹캠 제조사들이 어, 정작 이 화소수에 대한 언급은 좀 피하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뭐 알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웹캠이라는 게 거의 대부분 팔백만 화소 그 언저리에서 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이 센서 모델명은 이제 알 수가 없지만 좀 리스트를 좀 체크해 본 결과 이 녀석도 약 팔백만 화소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타비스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통 이제 블랙박스, 씨씨티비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화소수가 이 근본적으로 크게 높아질 수가 없다는 것을 뜻하죠. 어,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여러분들 분명히 지루해하실 거예요. 어쨌든 자, 제품 크기를 한번 보세요. 크죠? 이 다른 웹캠들에 비하면 덩치가 꽤 큽니다. 이게 그냥 멋있으라고 크기를 늘린 걸까요? 아닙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네이티브 캡처가 가능하다는 것은 이 장치에 꽤나 부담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엘가토가 저렇게 부피를 키운 겁니다. 제품의 약 삼분의 일 크기에 해당되는 방열판이 들어가 있어요. 방열팬 아니라 판. 직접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발열로 인한 촬영 중단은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하루 종일 찍는다. 뭐 그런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틈새 시장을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렌즈 쪽에도 꽤 힘을 줬어요. 삼십오 밀리미터 환산, 이십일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를 사용합니다. 밝은 광각 렌즈예요. 그런데 엘가토가 또 이 렌즈에 여러 기믹을 집어넣었어요. 좀 어려운 말인데 비구면, 저분산 글래스 적용으로 색수차 및 주변부 왜곡을 크게 줄였습니다. 그리고 렌즈 플레어, 빛 반사를 줄이기 위한 반사 코팅, 아이알 차단 필터 등등이 포함됐어요. 이전 facecam도 그랬었지만 이 저가형 웹캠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엘가토만의 geek스러움이 있습니다. 이 광학 장치에 뭔가 이렇게 여러 기능들을 집어넣는다는 건 그만큼 이 단가가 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어, 진짜 저가형 웹캠들은 그런 거 없죠. 대신에 어, 따로 이전처럼 렌즈 커버를 제공하지는 않아요. 아, 이게 뭐 긁힘 방지 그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프라이버시 때문에 그런 건데 커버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움으로 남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경우에는 지금 facecam 그냥 쓰고 있거든요. 풀에이치디 모델. 저것도 커버가 있어요. 근데 잘 안 써. 아니 구겨 넣고 빼는 게 귀찮아가지고 저는 이제 렌즈 클리너 융으로 그냥 이렇게 덮어둡니다. 평상시에는. 어, 마찬가지예요. 유에스비 규격은 삼 점 영입니다. 이 점 영에서는 작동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일반 포케이 삼십 프레임 웹캠도 어, 거의 똑같을 거예요. 비록 웹캠이지만 포케이 해상도의 어, 데이터를 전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 영으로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이건 렌즈 커버랑 똑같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게 유에스비 에이 젠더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은 저 지지대 마운트를 꼽고 싶어요. 아쉬운 점으로. 사실 뭐 렌즈 커버, 뭐 젠더 이런 거는 큰 의미 없다고 보고 저 지지대가 저는 마운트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게 초기 불량일 수도 있는데 경첩, 힌지 부분이 좀 상당히 헐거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굽힘 수명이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물론 어 그냥 하단에 이 사분의 일 홀이 있기 때문에 일반 삼각대, 엘가토 멀티 마운트 등에 이렇게 설치할 수는 있습니다. 이전과 같아요. 어쨌든 좀 더 튼튼한 마운트가 함께 제공됐다면은 저는 지금보다도 한 일 점 팔 배 정도 더 좋은 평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딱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포커스. 이 이상은 안 돼.
어, 함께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엘가토 카메라 허브는 이전과 같습니다. 타사 웹캠 소프트웨어들에 비하면은 어, 꽤나 상세한 옵션들을 제공해요. 뭐 예를 들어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값을 이렇게 수동으로 지정할 수 있는 제품은 드뭅니다. 노출 쪽은 확실히 좀 재밌죠. 뭐 일반적인 웹캠들 생각해 보세요. 수치들을 기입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대부분 이 웹캠은 이 오토, 자동 설정으로 놓고 사용을 할 겁니다. 그게 제일 편하기도 하고 웹캠을 그렇게 뭐 섬세하게 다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게 쓸 거면 솔직히 그냥 디지털 카메라를 쓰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 여럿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친구는 그렇게까지 섬세하게 다뤄줄 가치가 있는 웹캠이라고 생각해요. 네.
보다시피 웹캠이지만 이미지 품질이 기대 이상으로 준수한 편입니다. 얕은 심도 표현도 가능하고요. 최소 초점거리는 약 십 센티미터. 웹캠으로 이 정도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은 제게는 충분히 흥미로운 일이었습니다. 이미 뭐 고가의 디지털 카메라들을 잘 쓰고 계신 분들은 뭐 이런 게 뭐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웹캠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평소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캠 혹은 이십만 원 언더 아래로 좀 구매할 수 있었던 웹캠들하고 비교를 하면은 비교를 거부하죠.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뭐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라고 해봐야 뭐 웹캠이 뭐 해봤자 얼마나 되겠어 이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컴퓨터랑 연결을 했는데 포케이 캠 살만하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무료 방송 프로그램 오비에스를 통해서 녹화한 화면입니다. 또 유튜브 업로드를 하면서 화질 손실이 분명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는 좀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아무리 뭐 저조도에 강한 스타비스라고 해도 역시 조명 세팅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디지털 노이즈가 잔뜩 끼어 있죠. 여기서 제가 엘가토 키라이트 에어, 어, 지금 제 책상 위에 놓여있는 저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여전히 노이즈는 있어요. 하지만 훨씬 보기 좋죠. 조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은 이 수동 화이트 밸런스고요. 여기서 auto white balance를 켜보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확실히 더 시원해졌죠? 얼굴은 좀 더 생기 있게 표현되고 있고요. 이제 디지털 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광학 줌은 당연히 안 되고 디지털 줌. 기존 풀에이치디 해상도 웹캠 기억하시죠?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면 대충 느낌 오시죠? 확대를 해도 풀에이치디 웹캠보다 더 좋습니다. 여담인데 포케이 해상도 카메라를 논할 때 한 번씩 꼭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전보다는 좀 나아졌는데 줄었는데 여전히 달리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포케이 해상도는 시기상조다, 필요가 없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가다 종종 계세요. 이거를 전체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크롭을 해서 잘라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이 생각을 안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크롭을 한 이미지마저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이 캠을 비벼버리기 때문에 이건 정말 더 다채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이전 페이스캠처럼 이번에도 에이치디알 기능은 없습니다. 저도 뭐 에이치디알 기능을 지원하는 웹캠들을 갖고 있지만 나쁘지는 않아요, 에이치디알 쓰는 게. 근데 큰 의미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보다시피 이 페이스캠 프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 화면이 너무 좋아요. 제 머리 뒤로 보이는 창문을 보세요. 창 유리에는 키라이트 조명이 반사되고 있고요. 나뭇잎 사이사이로 햇빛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어디 크게 뭉개지거나 색수차가 심하게 보이거나 눈 아프게 번지지 않죠. 웹캠에서 이 정도 품질이 나오는 거는 저도 처음 봐요. 확실히 좋은 겁니다.
제가 느꼈었던 좀, 아, 이거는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 딱 두 가지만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에프 wobbling입니다. 에이에프 wobbling은 이해하기 쉽게 초점이 순간적으로 흔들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프레임 내 피사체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다시 초점을 맞추면서 생기는 현상이죠. 근데 이거는 일반 디지털 카메라들에게서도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뿐이죠. 그런 면에서 엘가토 페이스캠 프로는 좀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편이긴 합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에이에프 감지, 반응 속도 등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 그런 옵션이 없기 때문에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로 추가되거나 이 밸런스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동 노출이에요. 그러니까 자동 노출 사용 시 순간적으로 전체 이미지 색상이 변했다가 돌아오는 현상이 있어요. 자동 노출을 사용할 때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저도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이게 좀 깊이 들어가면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걸러 들으셔도 됩니다. 어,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gain 컨트롤 오류로 추정됩니다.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도 이전에 좀 비슷한 현상이 있었거든요. 전원 공급 장치, 디씨 coupler를 활용했을 때 그러더라고요. 즉 전기 신호 처리에서 좀 오류가 있다. 어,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웹캠이 전기를 어디서 받죠? 컴퓨터로 받잖아요. 고로 이거는 제 컴퓨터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펌웨어 업데이트로 역시나 앞으로 개선해야 할 부분이라고 봅니다. 제 카메라는 펌업으로 해결됐어요. 루믹스 에스 파이브. 어쨌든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거창해 보이는데 리뷰 밸런스를 위해서 언급했을 뿐 실사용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전까지 이런 부분들을 전혀 느끼지 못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저 제 눈에 아쉬운 점이었다라는 것 뿐입니다. 게다가 이 녀석은 또 스트리밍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 이미지가 깨지거나 뭉개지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저걸로 예술 작품을 찍겠다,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죠. 답정너 제품이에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돈만 있다면 웹캠은 당장 이 녀석이 최고입니다. 앞으로도 비슷한 제품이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어, 수요가 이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제가 저 제품 가격을 말씀 안 드렸죠. 약 사십사만 원입니다. 그 돈씩 나올 법하죠. 분명히. 그래서 지금껏 이런 제품이 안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엘가토가 다른 제조사들보다 앞서서 먼저 이 총대를 맨 격이기 때문에 호응이 좋으면 앞으로 좀 이런 사양의 웹캠을 다른 곳에서도 좀 만나볼 수는 있겠죠. 엘가토 역시 이거보다 더 좀 진보된, 더 geek스러운 장치를 낼 가능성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엘가토 페이스캠 프로는 진짜 next level 웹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이미지 품질도 훌륭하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포케이 웹캠 자체도 많지가 않은데 포케이 육십 프레임 정말 유니크하죠. 일부 네티즌들은 이게 이제 내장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점을 지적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조금 억까라고 생각해요. 이름부터 프로잖아요. 여러분들 스트리머 분들이 내장 마이크 쓰면서 방송하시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어정쩡한 내장 마이크 들어간 거보다 차라리 없는 게 낫다. 그리고 좀 다른 웹캠들하고 비교했을 때 엘가토 페이스캠이 갖는 강점이 하나 또 있습니다. 바로 스트림덱입니다. 엘가토 스트림덱과 연동해서 조금 더 입체적인, 어, 재밌는 그런 연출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오랜 시간 제가 꿈꿔온 뭐 일 인치 센서가 탑재된 웹캠은 아니지만 저 마운트 제외하고 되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웹캠이었습니다. 예. 비싼 게 문제인 거지. 예. 아니, 가격이 뭐 싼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그래도 저라면 삽니다. 음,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저 같을 수는 없으니까요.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어, 이상 디몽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단순히 뭐 이것저것 설정이 가능하다 그게 아니라 이미지의 그냥 디테일이 확실히 조금 더 좋은 편이에요. 그냥 이미지 센서 말고도 그 센서를 감싸는 다른 영역들까지도 엘가토가 확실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땐 그 글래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렌즈. 네, 렌즈 때문에 그래요, 저거.